자, 이번에 루트 n분의 1 부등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루트 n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무리수죠. 얘를 달리 표현을 하면은 2 루트 n분의 2가 되는데 이 부등식으로 나타내 볼 건데요. 분모의 값이 작아지는 분수는 분수 전체의 값이 커지게 되고요. 분모가 커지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분수는 당연히 분수 전체의 값이 작아지겠죠? 그래서 왼쪽에는 분모가 커지는 수를 적고 오른쪽에는 이 수보다 분모가 작아지는 분수를 써줄게요. 가운데의 분모는 루트 n 플러스 루트 n인데 왼쪽에는 루트 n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이라고 써줄게요. 얘를 유리화해주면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오른쪽에는 루트 n 플러스 루트 n에다가 분모를 작아지는 식으로 해줄 거니까 루트 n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1분의 2라고 써주면 되겠고 유리화 해주겠습니다. 이로써 루트 n 플러스 1의 계수관계를 비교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거는 여러 가지 정시 문제나 영재고 기출문제 뭐 이런 거에 많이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